자, 여러분 SK이노베이션 가져왔다. 이노베이션 짧게 요약드리고 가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아야 될 이슈는 뭐냐면은 2차전지 확실히 안 좋습니다. 2차전지 안 좋고 2차전지 같은 경우는 이제 뭐라고 얘기가 나오냐, 4분기 늦어도 2025년 이때부터 반등이 나와가지고 이제 올라갈 거다라는 평들이 많고요. 저 생각에는 한 4분기, 3, 4분기부터 뭔가 본격적인 움직임이 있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잡아놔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 뭡니까? 이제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정유 사업을 한다. 그래서 정유 산업이 다른 애들은 다 2차전지만 하기 때문에 지금 2차전지가 안 좋을 때 많이 크게 빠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SK가 가격 방어가 그래도 이 정도 되는 거는 정유 산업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9월부터는 해가지고 세계적으로도 이제 석유 원유라는 이슈가 중요해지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얼마나 수혜를 받을 수 있을지, 여기서 가격 방어를 얼마나 해줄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가격적으로 봤을 때 가격은 여러분 제가 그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가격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제가 다시 소개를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SK이노베이션 진입가 해가지고 제가 진입가 이렇게 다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제시를 드렸고, 어떻게 이거를 돈을 쓰면 되냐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피라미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제가 진입 타점을 세 개를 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100만원이라는 돈이 있다고 하면은 100만원을 여기다 몰빵을 때려버리는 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 100만원이라는 돈을 3분할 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떤 식으로 하느냐, 첫 번째 지금 진입이 됐잖아요. 여기다가 20만원을 타고, 그리고 두 번째 미진입이 됐습니다. 14만 3,900원. 여기다가 30%의 비중을 태우고 30만원을 태우고 20, 30. 나머지 50 남죠? 50 남는 거를 13만 7,800원. 여기다가 50만원 이렇게 타면은 나중에 빠져나오기도 수월하고, 그 다음에 바닥에서 물량을 많이 잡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전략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트레이딩 뷰로도 한번 봐볼게요. 트레이딩 뷰고 그 아까 영웅문이랑 같은 차트입니다. 같은 차트인데 이거 같은 경우가 좀 더 차트적인 도구로 분석하기가 좋아가지고 이걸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 익숙하시지 않으니까 간단하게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 그래가지고 아까 요약한 15만 2,300원, 이게 이 하늘색 선이었습니다. 여기는 가뿐하게 뚫렸다. 뭐 여기까지는 예상이 됐다. 그래가지고 지금 14만 얼마야? 14만 3,900원, 여기 두 번째 기다리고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13만 7,800원, 1378 여기까지 이제 저는 다 다가오는 걸 생각을 하고 있다. 여기도 만약에 열리면 그냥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받았을 때 대충 손익비가 어떻게 되냐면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간다면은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4% 손실로 끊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끊을 수 있고, 여기서 만약에 받아서 올라간다고 했을 때 어떻게 먹을 수 있느냐.
못해도 한 20%는 먹을 수 있다. 그러면 손익비가 여러분들이 100만원으로 한다고 했을 때 4만원을 잃느냐, 거의 뭐 20만원을 따느냐, 이런 싸움입니다. 이런 싸움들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승률 100%인 사람은 없습니다. 월가에서도, 월스트리트에서 있죠. 월스트리트에서도 여러분 승률이 55%가 넘잖아요. 55%가 넘으면 거의 전설의 반열에 듭니다. 거짓말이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승률 100%다 뭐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이런 사람 있겠지만 사실 <laughs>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월가에서 난다긴다 하는 사람도 55%면 엄청 잘하는 거다. 근데 55%로 승률이 55%인데 걔는 어떻게 그렇게 돈을 많이 벌었을까? 라고 한다면은 그 정답은 여러분 손익비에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여러분 승률이 50%라고 할게요. 근데 잃을 때 10만원을 잃어. 100만원으로 하는데. 근데 딸 때는 5만원씩 따. 그럼 또 잃을 때 마이너스 뭐 7만원 해. 또 딸 때는 뭐 3만원을 따. 이렇게 하면은 잃을 때하고 지금 딸 때하고 비율이 안 맞잖아요. 이런 식으로 반반 싸움을 하면은 결국 계좌가 망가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할 때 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4만원을 잃던지 20만원을 따든지 20만원을 따든지 아니면은 4만원을 잃던지. 그런데 내가 졌어. 또 졌어. 마이너스 3만원에서 또 졌어. 근데 하다 보니까 좋은 자리를 찾아가지고 10만원을 땄어. 근데 뭐 또 졌어. 5만원을 잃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15만원을 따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승률이 50%여도요, 여러분 계좌가 우상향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알려드린 자리가 딱 그 자리거든요. 제가 못 보신 분들 있을까봐 다시 가져오겠습니다. 이 자리 있죠. SK이노베이션 15만 2,300원 진입했다. 그리고 지금 이게 두 자리 기다리고 있는데 이 자리 같은 경우는 미리 안 보신 분들, 뭐 놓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서 시장가 타지 마시고 그럼 평단이 망가지니까 내려오는 거 확인하시고 이 두 자리에서 분할 받아서 진입하시면 됩니다. 한 번에 풀시드 때려 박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분할 매수 꼭 하셔라. SK이노베이션의 미래를 믿고 계시는 분들, SK이노베이션이 2차전지 대장이다, 대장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하고 같은 생각이신 분들, 010 4889 2996 SK이노베이션이 대장주다, 2차전지 대장주다 하시는 분들만 여기다가 대장이라고 문자 한번 보내주십시오. 여기다가 대장 이렇게 염원 담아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십시오. 010-4889-2996. 제 분석이 맞는 것 같다, 차트 좀 보신다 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타점 저 한번 믿어보고 매매해보고 싶으신 분들만 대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십시오. 네, 뉴스도 한번 살펴봐야겠죠. 드디어 잭팟 터졌다. SK이노베이션 중광구서 원유 콸콸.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좋게 볼 게 뭐냐면은 제가 앞에서도 설명드렸다시피 2차전지라는 요소가 있습니다. SK이노베이션에. 근데 2차전지라는 시장 자체가 지금 안 좋습니다. 여러분. 오르고 있는 놈이 없어요. 지금 다 조정이고, 여기서 그럼 가격 방어의 요소는 뭐가 될 수 있냐면은 제가 말씀드린 원유입니다. 원유. 그래서 지금 원유 관련해가지고 뉴스가 떴다는 거는 아주 좋은 호재 쪽에 속합니다. 실제로 내리는 거를 보면은 그래도 좀 방어가 되고 있는 편입니다. 내리긴 하지만, 그리고 더 내려올 거긴 하지만, 우리 매수가까지 더 내려올 거긴 하지만 그래도 좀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중광구서 원유 콸콸, 뭐 개발이 성공했다 뭐 이런 말입니다. 집념의 8년 SK이노베이션 중광구서 원유 콸콸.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3분기 실적에 크게 영향을 주게 될 겁니다. 3분기, 4분기. 이유는 뭐냐면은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원유가 부각되는 시기입니다. 시즌상. 원유, 석유 관련해가지고 테마 한번 뜰 겁니다. 분명히. 제가 테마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 체크를 하고 있으니까 단타로 접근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단타. 아이고, 이렇게 안 보여. 오렌지색. 단타로 약간 좀 테마주 건드리고 싶으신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 아까 제가 안내드렸던 번호 있죠? 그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지금 단톡방에서 무료로 타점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매출 4천억 발생 전망. 뭐 4천억 큰 돈인데 또 이게 기업 가치나 뭐 이런 걸로 보면 또 이게 과연 얼마나 영향을 줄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일단 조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SK이노베이션요, 제가 감히 예상하건대 첫 번째로 상승하는 그 소재가 2차전지가 아닐 수 있습니다. 2차전지가 아니고 오히려 진짜 뜬금없이 석유, 원유 이런 이슈로 해서 한번 크게 올라줄 수 있다. 이걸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주주분들. 우리는 카드가 많다는 게 장점이에요. 쓸 수 있는 카드가 많다. 그렇기 때문에 2차전지 내려간다고 너무 낙심하지 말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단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10분 딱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일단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SK이노베이션 진짜 제일 빠르게 정확한 정보들 전달해드리는 거 약속드리면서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조는 분들 계실까봐 제가 초성 퀴즈 가져왔습니다. 초성 퀴즈 뭐 하는 건지 아세요 혹시? 초성 퀴즈 뭐 하는 거냐면은 제가 문제를 제공을 드립니다. 문제를 제공드리고 이렇게 힌트, 자음을 같이 제공드리는데, 자음과 문제에 이제 제가 제공드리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셔가지고 저한테 정답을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첫 번째 문제, 2차전지 승부사. 사실 여기만 듣고 바로 답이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안 나오면은 여러분이 주식을 뭐 수익을 따고 안 따고를 떠나서 이거 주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문제, 배터리 아저씨 누굽니까? 이거 지금 바로 나와야 돼요. 네, 배터리 아저씨. 그래서 힌트 나갑니다. 비읍, 시읒, 히읗 누굽니까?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 상단에 나오는 번호로 010-4889-2996, 이걸 한 글자씩 보내시면 안 되고 이어서 보내셔야 되는 거 아시죠? 010-4889-2996 여기로 번호로 이제 문자 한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주신 분들에게 상품 나가고 있습니다. 010-4889-2996.
그래서 상품이 뭐냐? 선착순 10분에게 기프티콘을 제공드리고 있다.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선착순인 이유는요, 여러분 문제가 너무 쉬워서 문제를 너무 많은 분들이 보내주시면 제가 거덜납니다. 그래서 번호가 계속 나가고 있으니까요. 010-4889-2996, 4889-2996으로 좀 천천히 하겠습니다. 4889-2996 여기로 문자를 정답을 보내주신 분들에게 선착순 10분 선물 나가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